향기 하면 저는 평소에도 늘 향을 좋아했었어요. 뭐 취미가 향수 모으는 거일 정도로 좋아했던 거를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 향의 세계에 그 무궁무진한 걸 느끼고 행복했다고 그래야 되나? 향 맡을 적마다 기분 전환이 되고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뭐 여러 향 중에 특히 플로럴을 좋아하거든요. 플로럴 하면 뭐 모든 꽃의 향기잖아요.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했어요. 자스민으로. 근데 자스민만 하기보다는 이 고성 지역이 바다를 접하고 있는 데기 때문에 바다의 자스민으로 했어요. 좋은 향을 맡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다 좋더라고요. 다, 어, 달달이 <laughs> 향긋했어요, 사람들이. 행복한 시간이었어요, 저한테는. 졸업식까지 하니까 더 좋았어요. 의미도 있고. <laughs> 네. 아, 근데 너무 긴장돼. <laughs>